친절한 윤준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윤준씨입니다. 네, 오늘도 세련이와 오늘 따라잡아볼 선수는 앤더슨 실바예요. 앤더슨 실바.
Alone without even the choke. Dan's in deep, deep trouble ever seen in MMA.
20 seconds remain.
Nice.
Ready. Finish it.
He's done. Yeah, I think he really does.
Ducks under. Oh. Like we said, second to none. Front kicked him in the face. The UFC middleweight champion.
앤더슨 실바라고 하면은 뭐 투신. 지금은 이제 나이가 몇이야? 나 44인가 5인가 되셨고 뭐 16연승인가까지 하고, 예, 뭐 엄청 어마어마했어요. 네, 그런 선수고 타격의 신, 싸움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한때 엄청난 시합을 보여줬었던 선수거든요. 그 선수 사실 제가 다 따라잡을 수는 없고 그중에서 한 가지 기술, 나도 했었던 아주 좋은 한 가지 기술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여러분한테. 뭐냐면은 바로 front kick으로 비토 벨포트를 KO시킨 그 기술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사실 저도 이제 왕년에 이제 로드FC 영건즈 경기를 했을 때 김원기 선수랑 이제 싸웠을 때 그 front kick으로, 네, 제가 tutorial에서 설명드렸던 front kick으로 얼굴 타격을 빡 해갖고 그 형님의 코가 부러지고 그 상태에서 제가 타격을 들어가서 피니쉬를 시켰던 거의 뭐 앤더슨 실바와 동급의 수준이었었죠. 이미 저는 그때 벌써. <laughs> 자, 앤더슨 실바가 지금 서로 오른손잡이끼리 보여드릴게요. 근데 앤더슨 실바와 비토 벨포트는 왼손잡이였어. 서로 왼손잡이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잘 보여야 되니까 오른손잡이에서 설명을 하면은, 자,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비토 벨포트와 앤더슨 실바가 이렇게 서로 뭔가 난타전을 칠 것 같았단 말이에요. 앤더슨 실바가 약간 때려봐 때려봐 이런 느낌으로, 앤더슨 실바가 원래 가드를 거의 다 잘 내려. 내린 상태에서 이게 킥을 하려고 이렇게 번쩍 서 있는 게 아니라 마치 펀치를 할 것 같았어. 이렇게 숙여서 서로 펀치를 주고받을 것 같은 이런 자세를 취하다가 그냥 툭 올려가지고 턱을 아주 정확하게 타격을 했었거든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가 뭔가 난타전을 칠 것 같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스파링 때 써먹고 싶으신 분이라면은 난타전을 하면서 훅을 좀 많이 때리세요. 상대랑 훅을 이렇게 때리면 얘가 가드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양쪽 가드가 튼튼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정면이 되게 비어있게 돼. 조금 조금씩 비게 돼요. 틈이 생겨. 막 이렇게 훅성 공격을 하다가 직선 공격을 하면은 이걸 섞어주면 되게 잘 맞는데, 앤더슨 실바는 이런 상황에서 뭔가 펀치를 칠 것 같이 하는 와중에 비토 벨포트는 가드를 바짝 올리고 있었죠. 그러면서 살짝 접어서 올린 다음에 이 꼬발 있죠? 꼬발? 발가락만 딱 접어가지고 이 부위로 올려친 게 아니라 접었다가 찔러 쳤죠. 이렇게 쑥, 툭 이렇게 찔러서 정확하게 턱을 가격을 했어요. 그걸 빡 맞아가지고 바로 비토 벨포트는 엉덩방아를 찍었고 pounding으로 게임을 끝나게 됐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앤더슨 실바도 태권도 베이스의 킥을 구사하는 선수거든요. 태권도가 되게 MMA에서 쓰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그냥 통나무 같은 무거운 킥을 하는 게 아니라 가볍게 숙여주고, 스파링 할 때 뭔가 내가 나는 복싱이야 이렇게 난타전 칠 거야 이렇게 서로 이런 분위기를 조성해 준 다음에 쑥 그냥 찔러주는 거예요. 접었다가 접었다가 빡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으로. 이거는 걸렸다 하면은 뭐 글러브나 뭐 이렇게 데미지가 커버가 되는 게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직방으로 들어가니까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시합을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 한 가지 제가 했었던 앤더슨 실바와 똑같은 기술을 했었던 기술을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렸는데 한번 써먹어 보시면서 스파링 많이 해보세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